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받는데 너무 쉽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맛본 적이 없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될지 모릅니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잖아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게 응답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심지어는 이것을 선택해야 되나 저것을 선택해야 되나 많은 갈등을 만나져요. 근데 저는요, 그냥 이것도 선택할 수 없고 저것도 선택할 수 없었기에 그냥 기도만 했습니다. 그리고 났는데 하나님이 완벽하게 인도하셔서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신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걸 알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인도받는 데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면 하나님의 뜻이 뭘까 계속 고민해야 됩니다. 갈등해야 됩니다. 거꾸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니까, 진짜 알면 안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니까 동기, 야망 가득 차. 동기, 야망 가득 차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동기, 야망 가득 차면 마음이 조급해가지고요, 아무 응답이 안 보입니다. 그냥 응답이 없는데 나는 지나갑니다. 왜냐, 조급하게 가니까 아무 응답도 안 보이고 아무 말씀도 안 들려요. 내 동기 야망 가득 차요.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알면요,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고 하나님의 응답도 보이고 하나님의 뜻도 쉽게 쉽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 되길 바랍니다. 최고 복입니다. 아니, 내 모든 삶을 하나님의 주인 되셔서 세상에 하루하루를 복음으로 살게 하시고, 뿐만 아닙니다. 이 복음의 은혜 안에서 전도운동의 대열에까지 더 이상 그 축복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어쩌지 뭐, 저는요, 이 복음 만나기 전 삶은요, 진짜 운명 사주팔자 묶여서 아무런 소망도 답도 없이 아무런 미래도 없이 모르겠습니다. 저는 과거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복음 만나기 전에 삶 돌아가고 싶습니다. 이 복음 만나가지고요, 얼마나 복되고 감사하지. 제일 감사한 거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됐어요.
은혜를 모르고 응답을 못 받으면 삶이 그 사람의 영혼이 황폐해집니다. 그래, 복음은 맞는데 나는 황폐해집니다. 근데 하나님은 매일매일 삶을 통해서요, 은혜를 맛보게 하시고 은혜를 응답을 맛보게 하시니까요. 그냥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고, 응답이 와도 감사, 응답이 안 와도 상관없어. 은혜를 아니까요. 은혜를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요. 복음 만나기 이전의 삶이나 복음 만나기 이후 삶이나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 그러면은 전적인 하나님의 인도를 합니다. 인도 중에 인도가 뭡니까? 전도운동에 데려서는 겁니다. 어린 나이인데요, 신기한 게 있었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서울로 신학교를 갔습니다. 어디 교회를 갑니까? 어디서 삽니까? 집을 어디서 구합니까? 아무것도. 근데 내 의지와 상관없이 서울에 누님이 있었어요. 그리고 강남의 청담동에 외숙부님이 계시고 그분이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외숙부모 계시는 교회 출석하고, 그러다 외숙부가 뭔 사정이 있을 줄 자세히는 몰라요. 또 강남에 저기 개파동에 한 300여 명, 400여 명 되는 교회 섬기게 됐어요. 나도 이제 따라간 거예요. 갔는데요, 청년들이요, 하나, 둘, 서이, 너희. 성도는 400명 가까이 되는데 청년이 4명밖에 없어요. 나를 포함해서. <coughs> 어쩔 때는 예배 너희 사는데요. 그 가운데 부장, 서울대 사회복지학과장 교수 최성재 교수님, 그 다음에 저 건국대 교수님, 여자 교수님이죠. 차장이시고, 회장 나. 4명이서 예배를. 이상하다. 왜 뭐 청년들 많아요. 청년부 예배를 안 해요. 기도하다가 섬겼죠. 하나님도 하게 하시더라고. 내가 뭘 잘한 것도 없고 뭐 해야 되겠다 의지도 없는데 하나님 하게 하시더라고. 그결 한 2년 섬겼습니다. 섬겼는데요, 청년이 100명이 넘었어요. 들어보세요. 여름 되면 알바해갖고 돈 벌어야 돼요. 근데 모르겠어 왜 그런지. 그런 거 안 하고 싶더라고. 여름 내 교회에다 헌신해서 청년부 수련회, 또 여름 성경학교, 뭐 그냥 교회 살았어요. 여름 청년부 회원이면서요, 유초등부 교사요.
애들 놓고 같이 막 엄마 때만 다 했습니다. 첫 해는 안 그랬는데 둘째 해에 당에서 결의를 했대요. 목사님한테 의견 줘서 저 이양희 선생 저 알바인데 알바도 못하고 여름날 겨울날 틈만 대학 청년부훈련회 성경학교 또 뭐 저 장학금 주장 등록금을 낼 수 있다. 당에서 통과가 됐어요. 내 귀에 들렸어요. 내가 지금까지 뭐 돈 받으려고 내가 이랬나? 나는 태권도 사범 알바하면서 그래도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차비도 되고 그래도 뭐 반찬거리도 되고 내가 마음이 보면 그 고민인데요. 제 고3 때 은사님이시고 신정동 목동에 교회인데 그 전도운동 할 것 같다. 기도해봐라. 아무도 없는데 그 교회 갔어요. 또 교회를 섬겨 청년들 깨워가지고 근린공원에 찬양전도 나가고, 내가 유년부 교사니까 또 유년부 애들 데리고 또 다락방 뛰고 다락방 막 퍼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지도자 생활을 진짜입니다. 기도하면서 성실하게. 하나는 종합 3위, 하나는 종합 1위. 13체급의 선수들 만들어가지고 시합 뛰는데 우리 애들이 금메달 9개 따서 9개. 그 전 지역에서 다 달라붙은데요. 그게 소문이 나고 고등학교에서 감독으로 스카웃을 해요. 근데 그때부터 희한한 일이 있어요. 내가 이게 청년들 데리고 찬양전도하고 막 주일학교 다락방 뛰고 했잖아요. 다른 교회에서요. 저를요. 또 스카우트 찍었어요. 이 교회가 다락방 그만두는 거예요. 이 교회 가서 또 열심히 섬겼잖아요. 나오는데 뭐 하나님 인도하시면서 또 야, 나는요 희한합니다. 아마 거기 계속 있었으면 같이 휩쓸렸을 겁니다, 분위기에. 뭐 내라고 별거 있습니까? 하나님 뽑아내는 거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가만 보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뭐 하려고? 전도운동에 대해서 하시고. 그러면 이 안에 있으면 다 전도운동 합니까?
허튼 생각, 허튼 소리 하는 사람 너무 많습니다. 나는 어제도 들었거든요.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야, 참 불쌍하다 싶다. 어찌 사람이 나는 이 복음 만나기 전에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근데 이 복음 만나가지고 야, 인생들이 어찌 그리 어리석나 싶다. 어찌 그리 어리석. 어제는 또 전화 왔어요. 부재주 전화가 2개나 왔어요. 내가 전화를 드렸어요. 아니 목사님 웬일이십니까? 김남 목사님이 전화를 두 번. 이 목사님 뭐가 그리 바빠요? 전화 안 받았다고 이제 핀잔 주는 거지. 그래서 아, 예, 좀 바빴네요. <laughs> 올해부터 우리 같이 연합해서 전도운동하자. 현장 들어서 캠프하자. 3월달부터 시작할 건데 목사님 와서 캠프 메시지 하면서 캠프 좀 터트려주라. 그래서 우리 제주도 날짜 너 겹쳐요. 아, 그러면 주일날 오후에라도 제주도 가서 캠프할지라도 주일날 오후라도 와서 메시지 하면 되지 않냐. 빼봐, 빼봐. 여기서 안양까지 차 몰고 가면 4시간, 4시간. 환장하겠어요. 환장이 아니고 하나님이 자꾸요 원단에 기도드려요. 두루 다니면서 보면 하나님이 전도, 선교, 후대 쪽으로 계속 나를 몰고 가는. 왜 은혜가 왜 축복입니까? 어떤 사람은 불신앙에 대해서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니까 실컷 공부해 놔놓고 그렇게 분별이 안 됩니까? 실컷 공부해 놔놓고 기도 많이 하고 뭐 다 해놔놓고 불신앙에 대해 무슨 그런 재앙과 저주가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이 두 번 사는 것도 아니고 한 번 삽니다. 그런데 한 번 사는 인생이요, 전도 선교와 아무런 상관없이 그저 내 먹을 것, 내 마실 것, 내 유익, 내 입장, 그게 재앙이고 저주입니다. 근데 잘 몰랐는데 솔직히 이게요 어마어마 복음의 축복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복음 외에 인간이 구원 얻을 길이 없고, 복음 외에 인간이 행복 얻을 길이 없고, 복음 외에 이 시대에 재앙 막을 길이 없어요.
그 전도운동에 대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서게 하셨습니다. 저는 눈을 부릅뜨고 전도운동의 대열에 반드시 서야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은혜가 내 안에 가득 있어요. 은혜를 아니까 하나님의 매일 매 순간 응답하시고 인도하심이 보이니까 전도운동에 대해서 그냥 쉽게 되셨어요. 희한합니다. 글쎄요, 말이 어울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우리 단체 내에서 출세하고 성공하는 거 반대길마다 반대길. 혹시 전도운동 놓칠까 봐. 혹시 내가 변심하고 타락할까 봐. 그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사단은 눈 하나 깜빡 안 합니다. 별짓 다 해봐라. 우리들이 응답받다고 간직하고 막 행복해하고 막 침 흘리잖아요. 다 해봐라. 전도운동 끊어지면 재앙입니다. 이 땅에 복음 외에 재앙 막을 길이 없는데 전도운동이 끊어진다. 그것도 우리 당대의 재앙입니다. AI가 재앙이 아니고요. 자, 기온 이상이 재앙이 아니고요. 복음운동이 끊어지면 재앙입니다. 하나님이 놀랍게 돼요. 저와 여러분 이 복음운동에 대일에 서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복음운동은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내가 막 눈에 불을 켜고 한다든지, 내가 누구를 설득시켜 꼬드기 갖고 한다든지, 그렇죠. 하나님 앞에 중심을 바르게 가지고 선자들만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고 응답받는 사람은 전도운동에 관심이 없습니다. 전도운동 하지 말고 딴 거라도 절대 못합니다. 그렇죠. 저와 여러분이 한번 사는 인생이 오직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후대를 위해서 쓰임을 더 이상의 다른 은혜가 필요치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실제로 실현될 수 있도록 세계복음화하는 교회를 만났다. 최고의 축복입니다. 어떻게 해요? 강단 제자로. 어떻게 해요? 전도 제자로. 어떻게 해요? 천명 제자로. 아멘입니까? 어떤 사람은요, 강단 안 잡는데 본부만 잡아요. 어떤 사람은요, 강단을 잡는데 본부는 안 잡아요. 수준이 똑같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둘 다 안 해. 그러면 희망이 없는 사람. 근데 어떤 사람은 둘 다 바르게 성실하게 착실하게 잘합니다. 그러면요, 그 다음 것이 있어요. 여러분은 강단 제자 됐어요. 근데 대부분은요, 말씀 따라가는 게 아니고 인정 따라갑니다. 인정. 아, 저 사람은 내하고 친해. 아, 저 사람은 내하고 잘 통해. 말씀 따라간 겁니다. 하나님 그거 싫어합니다. 딱 강단 중심으로. 목사님 중심 아닙니다. 강단 말씀 중심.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생명운동과 제자운동이 일어나도록 전도 제자를 축복하신다. 거기에 하나님이 언약 잡은 자를 중심으로 1000명 제자로, 1000명입니다. 1000명. 하나님의 중요한 명령 뜻을 이루는 1000명 제자. 아멘입니까? 그리고 나면 하나님께서는 어느새 저와 여러분을 준비시키신데 영적 서밋으로 준비. 왜 내가 왜 축복? 저와 여러분이 영적 서밋으로 서는 것만이 세계복음화 유일한 방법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기능 서밋으로, 세계 살릴 문화 서밋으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교회사를 보면은 당대에 일어났던 전도운동, 영성운동, 복음운동이 다음 세대에 연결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어느새 복음이 타성해졌고, 어느새 예배가 종교예식이 되고, 어느새 나는 나의 말씀을 못 잡으니 자꾸 과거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전도운동이 중단되고, 그 다음 세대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 그래가 또 죽도록 고생합니다. 우리는 재앙을 막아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자라나는데 예배를 하는데 영으로 예배하지 않고 그냥 부모 따라서 눈치 따라서 눈치만 밝아가지고 재앙입니다. 재앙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자라가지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니까 교회도 졸업해 나가버리고 재앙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태 속에서부터 아이들이 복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은혜 속에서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본인들이 사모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큰일입니다. 그래서요, 이 아이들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부모가 복음으로 강단 말씀으로 자꾸 그 영혼에 심어줘야 돼요. 말귀 조금 알아들으면 하잖아요. 그러면요, 유치부 때가 되잖아요. 아이들요, 제일 좋은 게 시청각 자료입니다. 유치부 때는 이렇게 판서 설교하면 돼. 매주 시청각 자료 준비해. 아이들이요, 이걸 뭐라 그럽니까? 전문용어로 스크린 입력이다. 스크린 그대로 입력. 영원히 각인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면서 초등부쯤 되잖아요. 완전 삶의 기초. 복음 엘리트로서 규모. 중고등부 때는 이미 전문성 답을 해야 돼요. 대학생들 되면요, 모든 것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갖고 청년들요, 빛의 사자로 가는 거예요. 그것을 못 해내더라 이거예요. 그것을 사람들이 못해요. 결국은요, 종교화래. 복음도 아니고 기도도 아니고 복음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알긴 알아. 근데 몰라. 전혀 몰라. 전혀 못 누려. 누가요? 우리 복음 가지고 주의 종들의 자녀와 중직자 자녀들이 그렇다. 왜냐? 부모가 복음으로 하루하루 안 사니까 보여준 것도 없고 전달해 줄 것도 없고 말뿐이라. 복음이 뭡니까? 복음 중에 복음은 하나님의 은혜의 맛을 알아. 복음 중에 복음은 하나님의 전적 인도를 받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내 삶의 모든 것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문제 만났다. 정면으로 직면하는 게 아니고 외면하는 거예요. 아니야, 나는 아니야. 하나님이 지금 내보고 하신 말씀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결국은 우리 자녀들이 다 죽어요. 자녀들이 다 죽어요. 그게 재앙입니다. 다행히 너무 고마운 게 뭔지 압니까? 우리 교회는 강단에서 창세기 1장 27절 28절 2장 10절 창세기 3장 15절 요한복음 19장 30절 매주 복음만 말하겠다 하는데 시비 거는 장로님이 아무도 없어요. 그게 보통 교회가 아니에요.
그게 보통 은혜가 아닙니다. 그리고요, 원네스가 잘 안 된 것 같죠? 천만에요. 전도한다, 선교한다, 올인해버려요. 그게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 교회가 가진 저력이에요. 그야말로 전도운동 시대에 세계복음화하는 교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영적으로 준비시키기 위해서. 근데 거기에 마음이 없어요. 그저 먹고 마시고 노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 생각 다. 아니, 어느자입니까? 집회 갔다 말씀은 형식이에요. 끝나고 나면 먹고 마시고 노는 거야. 사람이 바뀌겠습니까? 택다 인생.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중요한 메시지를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요, 또 하나님께 물어보게 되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나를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그러면 또 하나님의 은혜를 또 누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그것만이 신앙입니다. 대부분 안 그래요. 암 정도 걸리면 하나님 앞에 물어봅니다. 나머지는 다 자기 생각 가지고 삽니다. 자기 각인된 틀 가지고 삽니다. 그래갖고 결국은요, 헤매고 다 끝납니다. 오늘 아침에 중요한 답을 내는 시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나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고요. 또 기도할 것은 정말로 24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 은혜 가지고 호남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고 후대 살리는 주역으로 쓰임받다. 특별히 우리가 마음 담고 기도해야 됩니다. 유광수 목사님, 237과 5천 종족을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 1천만 제자가 일어나도록 축복해달라고, 모두 흑암 세력이 무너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대신방과 순회 캠프와 미국 선교를 놓고 하나님이 인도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귀중한 하나님의 음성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시는 복음 만나기 이전에 과거로 돌아보고 싶지 않습니다. 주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매일매일 모든 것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자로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고 원하기는 그래서 모든 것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전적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다하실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유광수 목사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오력을 다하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로 2, 3, 7과 5천 종족 살리는 1천만 제자로 축복해 주시고 주 예수 우리 귀한 전도자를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세계복음화의 언약 성취의 여정을 걸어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기도.